어서오세요. 타로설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올 한 해 어떻게 보내셨어요? 지나고 보니까 좀 아쉬운 기회를 놓쳤다, 혹은 어쩔 수 없이 내년으로 밀어놓은 일들은 없으신가요? 오늘은 짧지만 아주 정확하고 강렬한 메시지로 풀리지 않는 문제의 해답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올해 남아있는 숙제를 모두 해결하시고 즐겁게 새해를 맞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너럴 리딩인 만큼 다양한 분들에게 드리는 메시지가 되겠지만 분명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마음을 모아서 카드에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 색깔의 문어 친구들이 여러분을 찾아왔어요. 노랑, 핑크, 오렌지, 그린, 퍼플. 카드를 고르실 때 컬러를 보고 선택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시 한번 시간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첫 번째 노랑 문어를 선택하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어, 여러분, 여러분은 굉장히 분명하고 정확한 걸 좋아하는 분이세요. 물론 주변 사람들도 잘 챙기시고요. 어, 그런데 현재 여러분의 주변이 좀 소란스러운 것 같아요. 이제 혹시나 이렇게 된 게 본인의 탓인가 싶어서 마음이 좀 좋지 않으신가요? 그런데 그런 거라면 이게 힌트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과거를 잊어버리시고 미래로 나아가라. 그리고 어, 현재 지금 상황에 좀 애정을 가지고 현재 상황을 바라봐야 한다.
왜냐하면 아마도 좀 사무적이거나 굉장히 완벽하려고 애를 쓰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좀 본인이나 주변 상황을 좀 애정어린 시선으로 바라보신다면 벌써도 변화의 시기가 왔다는 걸 눈치채셨을 것 같거든요. 이 물병자리의 신월 같은 경우는 우리가 쉽게 말해서 진보를 말하거든요. 좀 앞으로 나아가는 거, 기존과는 좀 다른 방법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걸 이야기해요. 계속 나아지는 거. 그런데 지금 그 방법은 그 방법이 아닌 다른 방향으로 해야 나아가는 방향이 생긴다라는 메시지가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다음 해를 위해서 남아있는 기간 동안은 지금까지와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다음을, 다음 기회가 생길 수 있게 조금 시선을 바꿔봐라, 요런 메시지가 나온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도 너무 잘해 오셨지만 지금의 이 소란스러움을 잠재우기 위해서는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는 게 좋겠다. 그런 메시지를 여러분께 드릴게요. 우리 노란 문어님들 리딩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늘 평안하시기를 바랄 거고요. 어, 타로설화는 여러분을 늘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두 번째 핑크 문어를 선택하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 번 리딩 시작할게요. 어, 카드를 열면서 제가 느껴지는 첫 느낌이 어, 여러분의 한 해가 아마도 엄청 치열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마음에 행복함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셨겠지만 어, 이제 물질의 중요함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하셔야 하는 순간이 여러분에게 왔을 거고요. 그리고 꿈과 함께 가기에는 이 현실의 벽 앞에 좀 부딪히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여러분의 힌트카드에서 말하길 황소자리의 만월은 금전의 문제가 정점에 벌써 달했다. 지금이 가장 정점에 달할 수 있는 순간이니 어, 포기가 아닌 꿈을 끌어당김으로써 목표를 향해서 현실적인 걸음을 내디드라. 그러니까 조금 더 노력하라고 말을 하고 있거든요. 꿈을 본인의 발 앞에 조금 더 끌어당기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아마도 여러분은 지금이 가장 힘든 순간인 것 같아요. 놓아버릴 생각을 하지 마세요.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거를 조금 더 찾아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꿈을 내 발 앞에 끌어다 놓으세요. 멀리 조금 멀게 느껴졌던 그 꿈을 포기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타로설화가 한 번 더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올해 얼마 남지 않았죠? 조금 더 노력하신다면 내년에는 그 꿈에 한 발짝 더 다가서실 거예요. 여러분을 응원할게요. 이번 리딩 이렇게 마칠게요.
주황 문화를 선택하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힌트 카드를 먼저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잘 들으셔야 돼요. 지나간 과거는 여러분의 발목을 잡습니다. 잊어버리셔야 돼요. 어, 자꾸 과거에, 과거에 얽매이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근본은요, 치고 나가는 전차 카드예요. 제가 이 카드를 보고 나서 어, 굉장히 인상적인 카드를 세 장 뽑으셨어요. 그러다 보니 어, 전차 카드의 근본을 가지신 여러분은 뜻을 정하시잖아요. 그러면 앞만 보고 쭉 뚝심을 가지고 달리는 분들이시거든요. 뒤를 절대 돌아보지 않으시는 분들이세요. 그런데 현재 어떤 욕심에 사로잡혀 있으시거나 아니면 어, 좀 놓치기 아까운 상황이시거나 혹은 놓치기 아까운 기회나 그런 거에 좀 의지와는 상관이 없이 정체되고 있으신 게 보이세요. 그러다 보니 발목이 좀 붙잡혀 있는 상황이 아니실까요? 그래서 그렇게 붙들려 계시지 마시고 자꾸 뒤를 돌아보지 마시고, 아니시면 어떤 사람, 욕심이 나는 사람, 그 사람을 포기하시지 못하셔서 자꾸 욕심내고 계시지 마시고, 아니면 내가 뭐 그동안 오랫동안 준비했던 어떤 일에 대해서 미련을 버리시지 마시고, 그러니까 미련을 버리시지 못하셔서 자꾸 뒤를 돌아보시거나 그런 상황이시거든요. 그런데 그러지 마시고요. 더 큰 세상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앞으로 쭉쭉 쭉쭉 나아가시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이제 남은 두 달은 이것을 좀 정리하는 시간이셨으면 좋겠어요. 본인의 근본은요, 뭔가 목표를 정하시면 앞으로 쭉쭉 나아가시는 그런 힘이 있는 분이십니다. 타로설화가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절대 뒤돌아보지 마시고 더 큰 꿈을 가지세요. 힘내세요, 여러분. 삼 번 리딩 마치겠습니다. 네 번째 초록색 문화를 뽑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러분, 카드 리딩을 시작할게요. 어, 전갈자리의 신화를 뽑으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진가를 사실 알고 계실 거예요. 어, 이 마법사의 능력과 지혜를 가지셨음에도 지금 현재 여러분이 잠시 좌절하시고 또 좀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지금 그런 상황이시라는 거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알고 계시죠? 하지만 보세요. 전갈자리의 신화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이 어떤 일을 겪었든지 그 고통에서 벗어나야 새로이 즐겁게 출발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어, 우리가 내면의 좀 어두운 면이랑 처음 마주하게 되면 좀 많이 놀라고 또 힘이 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걸 또 거듭나게 나를 좀 이겨내고 나면 새로운 부활이라는 걸 또 겪을 수가 있거든요. 이 마법사의 카드 같은 경우는 그런 강한 힘을 가지고 있고, 또 이 전갈 카드가 특별히 또 그런 마법을 부리는 카드예요. 그러다 보니 이 두 카드가 만나서 일어나는 시너지가 굉장히 클 거예요, 여러분. 지금 남은 두 달간은 아마도 여러분께서 가지고 있는 지금 이 힘든 고통이라든지 좀 포기해버리고 싶은 이 마음을 이겨낼 수 있는 좀 마법을 부리는 시간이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의 내면에 있는 능력을 믿으시고 그 힘을 좀 믿으시고 포기하고 싶었던 마음이 좀 강하시겠지만 여러분 꼭 이겨내실 수 있는 본인을 좀 믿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기 내면에 집중해 보시고요. 더 본질에 가까워지는 시간을 좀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타로가 어, 여러분에게 조금 더 위로가 될 수 있게 어, 타로설화도 여러분을 응원할게요. 사 번 여러분, 여러분들의 리딩 마치겠습니다. 다섯 번째 보라색 문어를 선택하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드 리딩을 시작할게요. 어, 여러분들은 정말 좋은 분이세요. 어, 듬직한 아들, 착한 딸, 뭐 늘 잘 알아서 하시는 남편, 혹은 아내, 좋은 아버지시고 혹은 뭐 좋은 어머니, 이런 뭐 주변에 없어서는 안 될 의지가 되는 좋은 분이신데, 아마도 늘 자신의 역할에만 충실하시다 보니까 이제 본인이 하시고 싶은 일들은 좀 뒷전이시지 않으셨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카드가 정말 너무나 어떻게 보면은 고마운 분들의 카드이기도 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너무나 안쓰러운 카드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음, 제 메시지를 꼭 가슴 깊이 새겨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얘기가 하고 싶냐면, 자, 여러분들은 남은 두 달간 좀 치열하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 여러분들이 꼭 올해 안에 해보고 싶으셨던 것들을 위해서 치열하게 싸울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힌트 카드에서 활동궁의 달에 대담해지라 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하고 싶으셨던 혹은 마음에 담아두었던 것이 있다면 그것을 향해서 첫 발을 내디더라 라는 그런 카드입니다. 그러니까 마음과 감정을 따르면서 용감해지셔라. 여러분 어떠세요? 벌써 막 마음이 두근두근하지 않으신가요? 아마도 이 카드의 메시지를 들으시면서 내년에는 올해보다는 나에게 조금 더 많은 기회를 줘야겠다라는 다짐이 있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타로설화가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다섯 번째 리딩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설레는 이십삼 년을 선물해 드리기 위해서 어, 조금 더 나은 두 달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좀 팁을 드려봤습니다. 우리 모두 꼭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오늘 리딩은 이렇게 마칠게요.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